오늘은 추억의 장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
장난전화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 거였나요?
아, 장난전화 하면은 옛날에는 처벌이 안 될 수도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경범죄 처벌죄로 처벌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음주, 뭐 방가, 뭐 소란 피운다든지 상대적으로 가벼운 것들 이렇게 처벌하고 있습니다. 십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뭐 이렇게 해서 전과가 안 남도록 해주는 거죠.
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냥 똑같이 경범죄 처벌을 받는 거예요.
소방서가 만약에 정말로 불나는 데를 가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한 십 분이 뭐 늦-, 늦춰져가지고 못 갔다. 업무방해가 될 수도 있고 공무집행 방해가 될 수도 있는 거죠. 만약에 그로 인해서 손해가 엄청 커졌다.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도 할 수가 있는 상황이죠.
그런 건 있었을까요?
저도 여기 짜장면 다섯 그릇이요 뭐 이렇게 <laughs> 한 적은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혼나기는 했는데 처벌 안 되는 이유가 그때 그래봤자 열 살 아니에요. 열 살 미성년자라서 처벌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어릴 때 많이 했던 게 벨튀라고 혹시 아세요?
벨튀?
벨튀.
벨티? 벨티가 뭐죠?
어떤 처벌을 받을까요?
아니, 그게 장난이죠. 예. 형벌로까지는 뭐 처벌되지 않, 않은 것 같습니다. 민사는 별개죠. 뭐 잠을 잘 자고 있었는데 깜짝 놀랐다. 그래서 아기가 깼다. 뭐 정신적 위자료를 줘야 된다. 그러면은 뭐 손해배상 청구도 할 수는 있겠죠.
저희가 이제 씨씨티비도 잘 돼 있고 치안이 좋은 나라라서 물건 아무 때나 올려놔도 안 가져가는 나라지 않습니까? 아, 그와 반대로 우리나라가 자전거의 나라라고 하거든요.
예.
자전거는 그렇게 잘 훔쳐간다고? 어, 그래서 이제 생각난 게 자전거 바퀴에 달아놓은 주입구가 있지 않습니까? 길 가면서 계속 그거를 빼는 거예요.
예.
바퀴 바람을 계속 빼는 거예요. 그게 이제 푸 이게 소리가 나니까 밥솥 같다고 해서 쿠쿠라고 부르긴 했는데
일단 바퀴가 굴러가지 못하게 했다. 그러면은 재물의 효용을 상실케 하는 거잖아요. 그런 게 손괴죄거든요. 달리다가 넘어졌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거 다칠 수도 있지 않겠나? 그럼 미필적 고의에 의해서 상해가 될 수도 있는 거고, 사고가 났, 크게 났으면은 중상해죄로 처벌될 수도 있는 상황이죠. 예.
큰일 날 뻔한 거예요.
아, 큰일 날 뻔한 거죠. 자전거는 그래도 타고 다니는 거고 도로를 달리는 건데 그거는 좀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거는 큰일 날 것 같습니다. 잘못하면. 예.
죄송합니다. 옛날에는 이제 담이 있었잖아요. 낙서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서로 뭐 사귄다더라, 뭐 바보 뭐 이런 거 적어놓고 그런 거는 또 어떻게 처벌이 될까요?
예. 예. A와 B가 뭐 사귄다 뭐 그런 거는 아무 죄도 아니죠. 또 거기에다가 막 욕을 써놨다 그럼 그 모욕이 될 수도 있는 거죠. 그거는. 근데 애들이 십사 세 미만이다. 그럼 또 처벌이 안 되는 거죠. 형사 미성년자이기 때문에.
이웃집 아저씨한테 꿀밤 한 대 맞는 정도?
예. 그렇죠. 예. 근데 꿀밤을 때리면 또 <laughs> 폭행이 되니까 그러지 마라 이렇게 뭐 그 정도 한번 당하는 거고.
아이스께끼 장난 혹시 아시나요?
아, 치마 이렇게 애들 이렇게, 이렇게 들치는 거 아닙니까?
네, 그것도 이제 만 십사 세 미만이면 처벌을
처벌 안 받죠. 예.
그 십사 세 이상이 한다면
강제추행 될 수 있는 거죠. 그거 하면서 이제 이렇게 뭐 엉덩이 만져지면은 강제추행이 될 수가 있는 거죠. 조심하셔야죠. 네. 십사 세 이상이면 이제 중학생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고등학생이 하면 물론이거니와 중학생이 하더라도 처벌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면 안 되죠. 예전에는 그렇게 해도 넘어가고 그랬잖아요. 그 부모님이 알아도, 여자 부모님이 알아도 남자의 부모님한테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은, 뭐 얘기를 하더라도 웃으면서 얘기를 했겠지만은, 지금은 아마 학교 찾아가고 난리가 날 겁니다. 오히려 무서운 게 이제, 아, 이거 학폭 아니냐, 징계받아야 된다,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 사실 형법으로 하는 것보다는 어렸을 때는 이제 학폭으로 가는 게 직접적으로 영향이 가잖아요. 명문 중학교, 명문 고등학교 가는데 입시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자제해야죠.
그럼 마지막으로 어릴 때는 이제 돈이 없으니까 딱지도 사고 싶고 불량식품도 뭐 사 먹고 싶고 이런데 이제 돈이 없으니까 어머니나 아버지 지갑에 이제 돈을 이제 아니면 저금통에서 몰래 돈을 조금씩 뺀다든지 절도죄로 이제 처벌이 되는 건가요?
예. <laughs> 예. 그 역시 십사 세 미만이다. 그러면 처벌이 안 되죠. 설령 그 범위인지를 넘어서서 고등학생애가 부모님 뭐 지갑에서 이렇게 뭐 슬쩍 했다. 그거는 처벌 대상이 되는 거죠. 하지만 대한민국에는 친족 상도례라고 있어요. 부모 자식 간에 뭐 그거 훔친 것 어차피 불돈이고 처벌하지 않는 규정이 있습니다. 이제 형법 삼백이십팔 조에 나와 있는데요. 직계 혈족, 배우자, 동거 친족, 동거가족 또는 그 배우자 간의 어, 절도죄는 그 형을 면제한다. 그래서 가족 간에는 절도를 좀 해도 좀 봐줄 여지가 많다.
가족 간에 공거래를 할 거면 뭐 내역을 남겨놔야 되네요. 그러면 가족 간에 싸우는 사람도 많잖아요.
어, 그거는 이제 민사로 싸우는 거지 형사로는 잘 되지가 않죠. 민사를 해서 돈을 받아내는 건 오케이. 근데 가족끼리 이렇게 형사까지 걸어서 처벌받게 하는 것은 좀 아닌 것 같다. 이제 친족 상도례를 만든 겁니다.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도 많이 있고 예전부터 가족 간의 죄는 조금 다르게 취급하는 경향이 계속 그렇게 해왔습니다. 추억의 범죄가 되게 많은데 다들 사소한 것들이죠. 사소한 것이지만은 예전에는 또 재미로 많이 했던 것이고 다 용인하는 분위기였지만은 지금은 경우에 따라서는 사소하지 않을 수가 있고 다툼이 번질 수도 있고, 그러니까는 좀 자제했으면 좋겠고 부모님들이 그래서 좀 자제를 시켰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뭐 요즘 애들은 자제하지 않더라도 그걸 왜 하죠? 재미도 없는데 왜 하죠? 이런 경우가 많아서 그럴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.